네, 저는 육십일 년생, 제가 이제 대기업에서 근무하다가 중간에 딱 한번 이직을 해서 삼십일 년 정도의 직장생활을 했습니다. 정년 퇴직하고 이 년 차로서 빌딩의 관리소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초창기 제가 젊었을 땐 인사노무 업무 보다가 한번 직장 옮기고 나서도 계속 인사노무 업무를 보면서 예, 용역관리 업무를 맡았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이제 만 육십 세로 정년 퇴직을 했습니다. 직장생활 할 때 한 직장에서 삼십 년 동안 근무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이엠에프 겪었을 때는 회사 부도가 나서 월급도 한 삼 개월 못 받은 적도 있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직원들이 다 반 이상 떠났었고, 저는 끝까지 이제 버티면서 근무를 했는데, 근무하면서 또 회사가 엠앤에이 등과 동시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나중에는 직장 생활에서 꿈이 진급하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니겠어요? 어느 진급도 안 되고 한계가 되다 보니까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구조조정을 해서 직장을 떠난 사람도 상당히 많은 걸 보아왔고, 그, 그 모습을 보면서 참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회사가 어려워서 구조조정하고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인사발령 및 한직으로 보냈던 경험이 있네요. 회사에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 참 제가 업무를 하면서 한번 저를 갖다 인사발령을 좀 한직으로 좀 발령을 내더라고요. 절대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뭐 회사에서 발령 내는 대로 가게 됐습니다. 가서 한 두 달 정도 근무를 하다 보니까 회사에서 또 다시 원대 복귀시켜서 지방 발령을 내더라고요. 지방 발령 내서 거기 가서 한 삼 년 동안 열심히 하니까는 또 어느 정도 복구가 되었습니다. 근데 물론 그때 당시에 어려웠었지만 그걸 참고 끝까지 버텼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제 밑에서 일하던 직원이 회사 나름대로 규정에 의해서 제 앞 선임자로 와서 근무를 한 경험도 여러 번 겪게 됐죠. 참을 수 없는 모멸감이지만 현실을 이해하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게 힘들고 어려웠지만 지나고 보니까 그것도 작은 내 살아온 과정의 한 부분이라고 이해하다 보니까는 지금으로서는 한 추억으로 그 부분이 남게 되었습니다.
보통 저 뭐 자의로 나간 사람도 있, 지만은 회사 구조조정에 의해서 나간 사람들도 많이 보아왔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이렇게 의사소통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저 용기를 갖고 나가서 뭐 이것도 저것도 해보겠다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뭐 통화를 하다 보면 어려움도 저한테 하소연하는 분도 있었고, 또 어떤 경우에는 그분들이 저한테 조언해 준 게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정년퇴직하는 게 최고의 좋은 노후 대책이라는 말을 듣고서 그 말을 저보다 먼저 퇴사한 사람들한테 듣고 보니 그런 게 많았었습니다. 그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은, 그래서 저는 마라톤을 하게 됐습니다. 마라톤을 해서 풀코스 도전도 수십 차례 해봤고, 뭐 십 킬로미터는 거의 일주일에 사, 오 일은 십 킬로미터씩 매일 뛰고, 또 울트라 마라톤 백 킬로미터 마라톤도 도전하면서 제가 직장생활에서 어떻게 보면 극한 상황을 겪으면서 회사의 어려움을 이겨냈던 것 같아요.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마라톤으로서 저는 회사의 어려움을 극복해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 어떤 삶을 살게 될까? 미리 나간 사람들은 나갈 때는 자신감을 갖고 나갔지만은 또 일 년, 이 년 지나다 보니까는 제가 보았을 때는 그렇게 녹록지 않는 생활을 하는 걸 보고, 예, 자격증을 따야 되겠다는, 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초창기 제가 젊었을 때는 인사 업무 보다가, 예, 용역관리 업무를 맡았습니다. 용역관리 업무는 시설관리, 미화, 주차관리 업무를 맡으면서 특히 시설 쪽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시설 쪽에서 근무를 하려고 하면 자격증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 나중에 내가 퇴직하고 나서 제이의 인생을 살려면 자격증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때 당시에 그 업무를 보면서 많이 보고 느끼고 배웠죠. 책을 사서, 예, 공부도 많이 했고 인터넷 강의도 많이 들어봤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